안녕하세요, 스키마입니다. 이번엔 디맥 굿즈 unboxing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전 왕관 쿠션, 캐릭터 쿠션 모두 흥이로 샀습니다. 이건 네더 이벤트 당첨 아크릴 피규어네요. 망이 아크릴 피규어를 받았어요. Unboxing 시작하겠습니다. 오, 이 영롱한 자태를 보십시오. 황금빛 왕관입니다. 그리고 귀여운 흥이 쿠션. 엥, 뭐야, 망이가 왜 거기서 나와? 난 분명 흥이 쿠션을 시켰는데. 귀여우니 봐주겠습니다. 망이 아크릴 피규어도 unboxing 해봅시다. 아이 귀여워라. 망이와 저는 운명적으로 이어질 사이입니다. 당첨된 아크릴 피규어도 망이니까 빼박이죠. 흥이 쿠션 대신 망이 쿠션이 온 사건. 이 또한 운명. 자, 그럼 조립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비닐을 벗기겠습니다. 잘 안 벗겨지네요. 끙차. 다 벗겼다. 이제 망이 아크릴 피규어를 판때기에 꽂으면 완성. 제 책장에다 두겠습니다. 핸캠 영상에서 볼 수 있도록 오른쪽에 배치할게요. 잘 어울리네요. 그 다음은 왕관입니다. 앞쪽엔 Respect V가 쓰여있고 뒤쪽엔 디제이 맥스가 작게 쓰여있네요. 이건 어디 두지? 피아노 위에 올려둘까? 그냥 여기 둬야겠다. 마지막으로 흥이가 아닌 망이 쿠션. 아이 귀여워라. 토닥토닥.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가겠습니다. 오늘의 일기, 디맥 굿즈 unboxing을 했다. 참 재미있었다. 이상입니다.